들어가, 들어가 보고 싶으면 좋은 거. 트! 야, 얘 사이즈 된다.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안녕하세요, 우럭귀신입니다. 오늘 시월 십삼일 금요일이고요. 어, 인천의 연안부두에서 어, 루키나웃하고 어, 갑오징어 나왔는데, 요즘 갑오징어가 잘 안 나오죠. 에, 하지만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어쨌든 갑오징어, 근데 갑오징어랑 어, 광어가 같이, 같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갑오징어, 광어 같이 병행 출조고요. 일단 오늘 어, 갑오징어부터 갑오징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오징어 이제 가지채비 담갔고요. 갑오징어부터 일단 한 마리 어떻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트. 야, 씨. 트. 우와. <laughs> 쭈꾸미 봐, 씨. 야, 문어다, 문어, 씨. 야, 인천 주꾸미. 바닥인 줄 알고, 바닥인 줄 알고 걸었다가 살짝 떼냈는데, 와, 엄청나게 큰 사이즈입니다. 문어입니다, 문어. 자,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천, 인천 갑오징어, 갑오징어, 광어. 아, 네, 의수님 어서 오시고요. 햇번님 어서 오시고요. 아우, 그렇게 추운 것 같진 않은데 추, 춥네. 아이, 목도리를 빨아놓고 안 갖고 왔어요. 그냥 왔어. 아이씨. 아, 라이브 처음이시구나. 이근호님 라이브 한번 빠지면은 계속 들어오게 될걸요, 아마 이제. 네, 감기, 감기 조심해야죠, 감기. 요즘은, 요즘은 감기 걸리면은 병원에서 대접도 못 받는다는데. 아, 배추 씻어놓고, 이제, 아, 이제 식사하시려고? 네, 오늘, 오, 예, 오늘은, 어, 이 선사에서 그, 허락을 한 날이에요. 그, 뭐냐, 밑에는 에기 달고, 위에는 웜 달고. 예, 밑에는 웜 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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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밑에는 에기 달고, 위에는 웜 달고 해서, 지금 포인트가 갑오징어랑 가, 어, 광어랑, 예, 같이 나오는 포인트예요, 지금 여기가. 그쵸. 어제 뭐 보니까 대충 보니까 갑오징어 한 다섯 마리부터 열 마리 정도? 아, 네. 그 정도 선이더라고요. 뭐, 안 나오는 걸 어쩌겠습니까? 스, 아, 난 우럭귀신이야. 나는 역시. 아, 그쵸? 난, 난 우럭귀신이죠? <laughs> 자, 자. 우럭귀신은 원래 우럭 잡습니다. 자, 어때? 멋있지? <laughs> 꼴랑만 해요? <laughs> 겁나 작죠? <laughs> 뭐 어쨌든 어쨌든 잡았잖아. 아주 그냥 어우, 손끝에 후들거리는 게 어우, 쭈꾸미보다 손맛이 좋네. 어디요? 어디? 어, 어느 동, 어느 동네? 어느 동네? 어느 동네 말씀하시는 건지. 야, 이거 사이즈 좋다, 이거. 야, 딱 뭐가 똥 때리네? 어, 뭐가 똥 때려? 뭐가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잠깐만. 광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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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다.
여러분, 광어 잡았어요. 내가 보여줄게, 광어. 봤지? 봤지? 이게 얼마냐면, 야, 그래도 사십은 되는데, 이거? 사십 넘어? 어. 야, 하윤아, 이건 네 거다. 어, 와서 가져가. 어, 하윤아, 여기, 여기, 여기 이름 써놓을게. 여기다가 매직으로 송하윤 써놓을게. 이거 가지고 가. 알지? 난, 난 광어 별로 안 좋아하니까. 아, 오천으로 내일 문갑광 가요. <laughs> 별의별 단어가 다 생기는구나. 이제 문갑광. 문갑광. 아, 일단, 일단 하윤이, 어, 우리, 우리 저기 팀, 팀 고스트 회원입니다. 네, 하윤이, 송하윤, 사, 송하윤, 송하윤 군, 송하윤 군, 어, 광어는 지금 잡아놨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인천, 인천쭈니, 인천쭈니님 거 광어 잡고, 그 다음에는 갑오징어 좀 해볼게요. 안재철님, 네, 어서 오시고요. 네. 아, 티비도망님, 아, 네, 아, 티비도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또 때려, 아, 또 때렸는데, 씨. 아, 인천쭈님 죄송해요. 아씨. 아, 이거 봐. 죄송해요. 때렸다 그랬지. 때리기만 하고 때리고 갔어. 빨, 아, 지금 빨간색 아니고요. 아, 자꾸 때리네. 뭐가 자꾸 이렇게 때리냐. 아씨. 지금 오일, 오일, 광어들이 난리네. 오일 모터 레드. 아니. 아, 또, 또 숏 바이트 났네. 또 숏 바이트 났어. 아씨. 미치겠네. 또 꼬였어요. 또 꼬였어. 선장님 초록색 모자 쓰셨나요? 그럴걸, 그러, 아까 초록색이었던 것 같은데? 아씨. 우럭 입질이었는데, 씨. 아, 외연, 외연도 시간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자, 왔죠?
애기? 애기 온 것 같아, 애기. 자, 자, 나는, <laughs> 나는, 나는 우럭귀신. 자, 겁나 귀엽지? 아, 불쌍해. 이거 뭘, 뭘 먹게, 먹을 게 있다고 이거를 참, 에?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죽어있는 거를 먹겠다고 달려들, 달려들고. 불쌍해랑. 야, 잘가. 뭐야, 인천주님 어제 외연도 갔어요? 인천을 버리고? 참나. 나보고 인천 오라고 오라고 그러더니 자기는 인천을 버리고 외연도를 가? 어떡하지? 강퇴시킬까? <laughs> 자, 또 왔죠? 뭐가 떵. 어? 빠졌나? 아이씨. 음. 빠졌, <laughs> 야, 아까 걔 왔는데? 어? 아, 이 새끼 보내, 보내줬는데, 보내줬더니 또 왔어. 씨, 어떻게 해야 돼? 어, 자꾸 와. 어, 그만 와.
다 우럭이네. 나오는 게 우럭귀신님 다 우럭만 나오네.
<laughs>
형을 반기네.
애들이 인사하러 왔잖아, 인사하러. 겁나 귀엽지? 야, 그게, 자, 이자 우럭이, 이자 우럭. <laughs>
여기 애기 꼭 달아주세요. 애기 같이 하세요.
아, 여기 갑오징어, 갑오징어 나오나 본데, 여기는요? 갑오징어 포인트인가 봅니다. 애기를 꼭 달아달래요. 왔다. 뭔가가 왔는데, 갑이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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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 왔어, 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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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 왔어, 갑이. 나 오늘 갑 졸업식 하는 거다. <laughs> 어? 나 오늘 갑 졸업식 하는 거다. <laughs> 야, 한 번 더 봐, 한 번 더 봐. 아이, 방생하려고 그랬는데, 한 번 더 봐, 한 번 더 봐. 야, 여러분, 인천에 갑오징어 있어요? <laughs> 어? 인천에 갑오징어 있어.
누가 인천에 갑오징어 없다 그랬어. <laughs>
저희 가비 잡으신 분들 이따가 사진 좀 찍을게요. 그냥 다 넣어놓으세요.
방생했는데? 야, 여기다 넣어놨는데? <laughs> 갑들이 사장님, 아무래도 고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나 방금 잡은 건 뭐야, 그거. <laughs> 아, 바다, 바다에 킵한 거 빨리 빼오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 이제 아까 사진을 찍는다고 <laughs> 일찍 얘기를 해야지. 하긴, 선사, 선사 입장에서는 그럴 거야. 그죠? 가비 사진이 그래도 이렇게 있어야지. 근데 바다에다가 킵을 해놨으니 참. 에이, 혼나도 싸. 혼나도 싸, 혼나도 싸. 아, 네. 아, 제가 아까, 아까 내, 저, 뭐, 영상에는 안, 라이브 하기 전에, 야, 씨. 야, 이거 타이, 약간 시간을 주면 안 되는데? 갑오징어가? 그냥 바로 채야 되겠는데요? 어, 이렇게? 바로 채야겠는데? 바로 채야지. 어, 아까 방금 전에 시간 딱 잠깐 줬더니 탁 놓고 도망가네? 쭈꾸미네. <laughs> 쏘리. 지금 잡은 줄로 우럭해달라고요? 싫은데요, 싫은데요. 싫은데요, 싫은데요. 그나마 여기 쭈꾸미가 조금 나오네요. 쭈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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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해가 좀 딱 나, 떠, 떠줬으면 좋겠는데. 예, 아, 바람이 약간 찹니다. 바람이 약간 차고. 아, 수온. 제가 알아갖고 올게요. 아, 이, 이 배는, <clears throat> 이 배는 중간에 가면 수심하고 저걸 다 볼 수가 있어. 내가 보여드릴게. 내일 모레 여수 가요. 자, 이 배, 이 배, 이 배 보여드릴게요. 자, 어, 보이죠, 여기? 지금 육, 수심 육 점 일 미터, 십팔 점 육 도. 어, 여기 지금 배, 배 속도 아, 동신이 형. 아, 정말. 아까 채비 터트려 먹었다고 애기값 보내준 거예요? 아, 고마워요. 야, 애기, 애, 애기값 딱 보내주니까 딱 오는데? 아, 동신이 형 멋있다. 응? 쭈꾸미지만? 아니야. 네, 토목님, 네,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그, 급에, 급에 조황 좀 알려달라고 제가, 제가 그랬는데, 어, 이 배에서는 나 혼자만 잡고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제, <laughs> 또 내 자랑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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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갑이다, 갑이다, 갑이다. 여러분, 갑이 왔어요. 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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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이. 광어 다운샷의 챔질 타이밍은 텅 하고 한 박자 쉬고, 어, 후킹하면 됩니다. 텅, 훅, 텅, 훅, 트. 아, 조그만하다, 조그만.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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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겁나 조그만하지? <laughs> 이게, 어, 삼십 센티미터짜리, 삼십 센티미터짜리 광어예요. 이거는 인천쭈님 거예요. 인천쭈님 거. 근데 인천쭈님, 근데 이거 방생해야 되지 않아, 이거? <laughs> 이거 방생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작은데? 이거는 이따가 저기 조과 사진만 찍고 이따가 방생해요.
예.
너무, 예. 아, <laughs> 들어가, 들어가 보고 싶으면 좋은 거. 트, 야, 얘 사이즈 된다. 얘, 얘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사이즈 돼. 최소, 최소 사자 이상이다, 이거. 최소 사자 이상이야. 사자 아니야. <laughs> 야, 씨. 너 왜 드랙을 차?
아니,
아니, 아니야, 얘 엄청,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저도 뒤에서 보니까
자, 바닥 조심.
그랬다니까. <laughs> 아니야, 진짜 드랙도 쳤다니까 얘가. 아, 큰 줄 알았는데 뜰채값도 안 나대.
나 뛰어왔잖아.
나, 나도 뛰어오는 소리 안 들었으면 부를 뻔했어요.
그니까.
아, 네, 지금 단차를 조금 내릴 필요도 없잖아. 좀 있기는 아까부터 그 생각은 했는데 지금 잡히고 있어서 그냥 그나마 지금 하고는 있어요. 잡히고 있어서 뭐, <laughs> 뭐 그지 같은 애들이지만. 우럭이다. 자, 우럭 한 뼘, 한 뼘 우럭, 한 뼘. 씨, 오, 오랜만이죠, 한 뼘 우럭. 저기 저거 배 탈 때만, 철선, 철선 탈 때만 나오는 우럭. 최인혁 티비님, 네, 어서 오시고요. 아, 이광수, 이광수라고 불러달라고. 아, 아, 네, 이광수님 어서 오세요. 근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아, 진짜, 진짜 이광수님이에요? 런, 런닝맨 이광수? 진짜요? 맞아요? 설마. <laughs> 설마, 이, 설마 이광수님이 여기, 여기 들어왔다고? <laughs> 어, 어떻게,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지? 아, 전화번호 주세요. <laughs> 제 지금 전화할게요. 아, 영, 영상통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광수님, 내, 내가 지금 영상통화 할게. 전화번호 알려. 아, 지금 여기서 하면 다, 다 아는구나. 안 되겠구나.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자, 이, 이광수님, 이거 확인, 확인해야 되니까요. 제 카톡으로 전화번호 주세요. 제가 지금 전화할게요. 이광수님에 대해서 질문을 막 해, 빨리. 여러분들, 질문을 막 해서 대답을 어떻게 하시나 한번 보자고요. 저, 저 연예계 쪽에 아는 사람 많아요. <laughs> 혈액형은 몰라요. <laughs> 아, 진, 진짜로 저 연예계 쪽에 아는 사람 많거든요. 뭐 유명하진 않지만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네. 혹시 어떻게 알아? 진짜 맞는지. 응? 우리, 우리 세상 그렇게 박하게 살지 맙시다. <laughs> 아, 네, 오늘 졸업은 아니고요. 아, 네, 인천권, 인천권 쭈갑은 오늘 졸업입니다. 인천권은, 인천권은 오늘, 오늘 졸업하고요. 내일 모레, 일요일 날, 일요일 날 여수로 갑니다. 여수. 남해권 쭈갑 졸업하러 갑니다. 그때도 라방 할 거니까.
밝은 햇살 비치는 바닷가에서 꿈과
고생하셨습니다. 자, 네, 오후 네 시 현재 저희 철수하도록 할게요. 돌아가는 시간은 약 한 시간
<clears throat> 일단은 오늘 광어, 광어 좀 보여드릴게요.
행복을 나눈 아름다운 인생아,
끝까지 열심히.
자, 오늘, 오늘 잡은 광어예요.
사시사철 언제나 나를 반기는
에, 여러분들 잠깐 보고 계세요. 아, 나 저는 짐 정리 좀 할게요.
이 바다는 나만의 보물창고야.
오늘은 하, 한 마리만 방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뛰는 가슴 안고 가는 새벽 바닷길, 짜릿한 손맛은 날 위한 선물.
나머지는, 어, 옆에 못 잡으신 분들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방생하도록 할게요.
허탕치는 날들도 행복은 그대로
아, 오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갑오징어, 어, 졸업식이라고 뭐 왔는데, 어, 갑은, 갑은 두 마리, 뭐 대신에 광어도 잡고 뭐 재밌게 놀다가 가는데, 아, 인천, 올해 인천 영 아니네요.
한수 두수 잡는 날 기쁨은 두 배. 돌아가는 뱃길에 흥얼거리는
아, 진짜로 솔직한, 솔직해서 솔직한 말씀입니다.
콧노래에 춤추는 갈매기 친구.
네. 하여튼 인천의 조황은 오늘 이랬다, 이랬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뛰는 가슴 안고 가는 새벽 바닷길, 짜릿한 손맛은 날 위한 선물.
이상 연안부두, 연안부두, 인천 연안부두, 어, 루키나호 이 호 타고 여러분께 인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허탕치는 날들도 행복은 그대로 한수 두수 잡는 날 기쁨은 두 배.
안녕.
돌아가는 뱃길에 흥얼거리는 콧노래에 춤추는 갈매기 친구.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랄라. 아, 좋다.